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2장 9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2장 9절부터 12절 말씀. 제가 창세기 32장 9절부터 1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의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얼마 전 월드컵 예선전에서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이 싱가포르를 상대로 7대 0으로 크게 이겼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함께 이 승리를 기뻐하며 즐거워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이 이룬 큰 승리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기쁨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가 그들과 우리 자신을 동일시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얼마 후에는 올림픽도 시작하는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국제 경기에 출전하는 다양한 스포츠 종목의 선수들을 우리는 또한 열심히 응원할 것입니다. 시차 때문에 때로는 밤에 잠을 자지 않으면서 혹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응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토록 기대하면서 열심히 응원을 함으로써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그저 선수 개인이나 팀의 승리이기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승리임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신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가 되는 삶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야곱은 20년간의 긴 타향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지팡이만 가지고 혈혈단신으로 집을 떠나 외삼촌 라반에게로 갔었는데 이제 그는 4명의 아내와 13명의 자녀들 그리고 많은 재산과 사람들을 이끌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야곱이 20년 동안 열심히 외삼촌을 섬겼기 때문이기도 하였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신 것임을 야곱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몰래 도망치듯 떠난 야곱과 그의 가족을 7일이나 걸려 쫓아온 라반에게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건들지 말라고 명령하심으로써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는 더 큰 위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라반보다 더 무섭고 두려운 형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야곱에게로 달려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연약한 아내들과 어린 자녀들과 함께하고 있었던 야곱은 도저히 에서가 끌고 오는 무리들을 막을 재간이 없었습니다. 그는 처와 자식들 그리고 모든 재산을 앞서 보낸 뒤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갑자기 야곱은 낯선 사람과 씨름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원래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는 사람이라는 의미인데 그는 이 이름 그대로 형 에서와 그리고 외삼촌 라반과의 관계에 있어서 스스로 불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힘을 써 씨름을 하고 있는 야곱의 환도뼈를 치신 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 즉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어 주셨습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했던 것과 같이 이름을 짓는 행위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곱 또한 하나님과 만난 곳에 하나님의 집이라는 의미로 베델이라는 이름을 붙였으며 또한 지금 하나님과 씨름한 이곳을 브니엘, 즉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발 뒤꿈치를 잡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싸우는 자라는 의미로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뜻하는 엘을 주어로 해석하면 하나님께서 대신해서 싸우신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전혀 다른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과 싸우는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자신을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싸워주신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본다면 첫 번째 의미가 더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일컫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본다면 두 번째 의미가 오히려 더 적절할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정착하여 나라를 세우게 될 것이지만 그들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기근과 메뚜기 떼 등으로 인한 흉년, 이웃 강대국들의 공격과 위협, 그리고 전염병과 같은 어려움 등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야 할 외부의 많은 적들과 어려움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시며 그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승리가 진정으로 이스라엘의 승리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자신들의 운명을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혜나 주변에 사는 이방 민족들의 삶의 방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따라 자신들의 삶의 방식을 결정해야만 했던 것이죠.
나중에 우리의 주님 되신 참 이스라엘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가장 큰 적인 죄와 사망의 권세와 싸워 승리를 거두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인 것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감당하신 죄와 사망과의 결투에 대한 궁극적인 승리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승리는 곧 우리 자신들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야곱을 쫓아온 에서는 그에게 화를 내거나 해를 입히지 않고 오히려 환대를 하였습니다. 야곱은 철저하게 에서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겸손하게 섬김의 자세를 취합니다. 그러나 에서를 위하여 준비한 야곱의 선물이나 야곱의 작전이 에서의 손으로부터 야곱을 지켜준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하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신 것임을 야곱도 알고 우리 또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더라도 우리들에게는 어려움과 두려움의 순간들이 늘 찾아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아픔과 슬픔의 순간들은 우리로 하여금 당황하게 만들거나 큰 염려로 우리를 짓누르기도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또 우리만의 방식으로 대처해 보기도 하지만 그 어떠한 시도도 우리들의 진정한 안전을 보장해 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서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우리의 대적들을 무찌르고 승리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승리의 기쁨에 온전하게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하루도 묵상하시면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담대하고 굳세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종암성서침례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 홀로 살아가기에는 세상이 너무나도 두렵고 벅차기만 합니다. 부모님에게 의지하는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 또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써 이 세상을 능히 헤쳐나갈 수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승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셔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